십삼 세 미만 미성년자 강제추행 사건은 성폭력범죄처벌법에 따라 엄중히 다뤄지며 변호사는 초기 단계부터 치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피해자가 혐의를 부인할 경우 객관적 증거 확보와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철저히 검토하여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피해자 진술에서 모순점이나 과장된 부분을 찾아 법적 근거로 반박해야 하며 사건 당시의 정황과 피해자의 의도를 상세히 분석해 강제성이 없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반대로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에는 피해자와의 신속한 합의를 통해 처벌 경감을 도모해야 하며 피해자의 반성 및 재발 방지 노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사건 경위와 피해자의 구체적 상황을 바탕으로 양형에 첨삭될 요소를 적극적으로 변론하며 법정에서 피해자의 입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해 형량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